예약돌. 예약돌. 안녕하세요. 여기는 유비빔 씨의 비빔밥, 전주 비빔밥집입니다. 유비빔 비빔밥입니다. 여기서 비빔밥 정식을 시켰고요. 일 인분에 만 팔천 원이고 비빔밥, 청국장, 어, 제육볶음 나오는 것 같은데 세 가지가 나옵니다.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삼각대가 부러져서 손으로 찍고 있어요. 정산현수유, 정산현수유 비볐어. 내 이름을 비볐어. 아, 청산현수유. 비벼, 아 비벼, 아 비벼, 비벼, 비벼. 다 비벼, 다 비벼. 제육도 비벼. 드디어 찾았어. 젓가락까지 비벼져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. 이거 읽을 수 있냐? 어, 제육이 좀 웃긴데. 뭐야 이건? 아, 이거 D야? 드러스 비빔. 짜라란. 유비빔 대왕님. 메뉴판이 엄청 두꺼운데 앞장에 한두 장만 메뉴판이고 뒤에는 비빔의 스토리. 수십억 명의 사람들이 문자를 읽고 써왔다. 그 문자들은 비빔고. 응? 비비고 싶어한 사람은 오로지 유비빔뿐이었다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. 나도 여기서 손 닦을 때 어떻게 닦아야 되냐면 비벼야 돼. 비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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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빔. 겁나 비벼. 이렇게 닦아야 돼. 이제 먹으면 돼. 와, 나 미쳤다잉. 비주얼 미쳤습니다잉. 뭡니까? 와, 이거 뭐야 이거. 단무지인 줄 알았어. 된장찌개. 아, 된장찌개 아니라 청국장. 청국장 냄새 아주 구수하잉? 구수하잉요? 아, 뜨끈뜨끈합니다잉. 왜 이렇게 뜨겁냐 이거. 와우. 어, 뭐 이런, 이런 거 나오는데? 무궁댕이. 미쳤습니다. 개쩔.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워. 자, 제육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제육 맛있어. 그냥 제육의 맛인데 맛있습니다. 제가 왜 다잉 다잉 하는 이유는 여기는 지금 비빔집이기 때문에 사투리 섞어서 하고 있습니다. 비비겠습니다. 비벼. 비빔박자, 비빔박자. 이건 뭐게 비비라는 거야? <gasps> 와, 따마.
음! 음! 또! 청국장. 어! 약간 이거 비벼 먹어도 맛있겠다. 이거 살짝 넣어가지고 이렇게. 음! 비비는 게 훨씬 맛있어. 청국장이 비볐거든요. 비주얼은 좀 쉣인데 맛있습니다. <laughs> 맛은 있어요. 비주얼 좀 안 좋긴 함. 여행객이 와가지고 비벼 먹는 거 보잖아? 약간 oh my god! 막 이러는데 아니야, 맛도 안 좋아할 것 같긴 함. 근데 이거 한국인이어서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. 근데 비주얼은 쉣임. 이게 미쳤다. 이거 오이거든? 이거 쌈장 맛 나면서 맛있어. 파김치에. 어, 너무 신데. 음, 맛있어. 근데 청국장은 진짜 별로 안 좋아하긴 했는데 너무 맛있어. 뭔가 별로 막 냄새가 안 꾸리꾸리해. 잘 먹으십니다. 유비빔네 비빔밥은 어, 청국장이랑 비벼 먹으면 맛있습니다. 맛있습니다잉. 꼭 청국장과 먹어보십시오. 비주얼은 안 좋습니다. 하지만 맛있습니다. 그러니까 먹어보십시오. 하지만 맛있어.